시작합니다.
자, 칠, 팔, 구, 십, J 여기서 끊기니까 오, 아, 이거 곤란하네. 예, 이렇게 가자. 칠, 팔, 칠, 칠 one pair.
빙,
하프. 초반엔 싸니까. 자, 그러면 넷.
하,
자, 에이스가 양쪽으로 찢어졌네요. 일찌감치 죽었고요. 자, 봉이면 괜찮죠.
콜. One pair.
예, 무리수.
트리플. 다음 판은 크게 부탁해요.
뭐 one pair였어도 제가 이겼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laughs> 칠 one pair. <laughs> 자, 아, 이거 고민이다. 고민이야. 일, 이, 삼, 사, 오 들어와야 되죠.
콜,
남은 카드 두 장 남았고요. 세븐 포카잖아.
빙, 쿼터,
애매하게. 어머, 얘 왜 이러니. 육십오억 주고 콜값 주고 카드 한 장 사는 거죠. 부담 없게. 안 떨어졌어요. 쿼터 한 번 더 안 비싸니까.
다이,
아이, 봤냐 그거를. 자, 이런 건 들켜도 괜찮아요. 축하합니다 해주면 돼요.
어, 화날 것 같아.
뭐 그닥 크게 안 잃었.
게임을 시작합니다.
잠깐 휴, 손수건 없니? 눈물, 눈물 흐르잖아. 닦아줘봐. 자, 구원 페어 숨겼고요. 자, 팔, 구, 십. 어우, 구봉이에요.
콜.
자, 액면도 좋고요. 스페이드, 스페이드, 스페이드. 하트.
다,
<clears throat> 어, 카봉이었잖아. 나 몰랐어. 어, 형. 언제 왔어, 카봉 형? 내가 이때 풀하우스로 바뀌면, 아, 다이.
다,
액면을 못 눌러요.
뭐, 이 정도쯤.
저분은 안 됐죠. 카봉, 카집이었을 수도 있는데 액면에 카봉 뜨면서 많이 벌 걸 속상해서 나갔잖아. 위로해줄 새도 없었잖아. 칠, 팔, 구, 십 가볼까? 칠, one pair. One pair. 칠 one pair죠?
콜.
콜, 하, 콜,
콜.
뭐 일단 싸게 따라가 주자 뭐.
빙,
음, 다이.
하프.
하,
하프.
콜, 주포.
오, 붙었어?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구십 제이 큐케이 가죠. 십, 팔, 구, 십.
체크.
콜, 하,
콜.
자, 십 안 보이죠? 상대 카드에도.
빙.
콜,
안 비싸잖아. 왜 그래?
다,
빙.
하,
콜.
어, 나갔나? 왜 다들 울고 싶게 만들어? 나 외롭다고 몇 번을 얘기해. 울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 요 마음. 칠, 팔, 구십 제이 팔 들어와라. 팔 하나 나왔죠? 자, 액면 좋아요. 하트, 하트, 하트. 그런데 콜만 받는 걸 보니 어머, 스트레이트 또 액면. 야, 방, 방 이동하자. 아우, 너저분하다. 방 이동. 오케이.
어서 오세요.
Alright, let's go. Come on.
시작합니다.
Come on. 자, 구십 제이 큐 케이 가자. 음, 말고 말고. 음, 말고 말고. 이거 개패잖아. 이건 die 해야 돼, die. 예, 패가 너무 안 좋아요. 방 옮겨. 이거 언제 보고 있어?
어서 오세요.
자, 여기 끝나니까 기다려보자고요.
체크. 다이.
음. 자, alright, let's go. Come on. 돌려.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하트를 차라리 가져가지고요. 쿵 숨겨주고요. 음, 하트 셋. 아, 별로잖아 이거. 어, 삼봉이. 어머, 나 왜 하프 받았니? 나도 나도 드셈. 이십사억 드셨어요.
이제 제대로 가요.
이십삼억. 예. 액면에 삼봉이 뜨면서 봉찐 표정으로, 예, 물러났습니다. 육 원 페어 숨겨주고요. 자, 뭐 육 원인데 어머, 누구니 낫다라는 거. 자, 쿼터 정도?
다이.
어, 약했구나. 저기는 뭐 뜨는 순간 치고 나올 거고요. 하프 한번 쳐줄게요. 어머, 떴네요. 음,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고 심플하게 지나가 주자고. 흣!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팔 원 포기 못하죠. 이때는 요걸 해주고 팔 원 패 찢어버렸어요. 자, 처음엔 하프 치라 말이야. 약한 모습 보이지 않기로 해요, 우리. 자,
콜, 콜.
아투 대라 아투. 어머, 나 잠깐 많이 잃었네, 이제 보니까. 아우,
콜. Two pair. 플러시.
잦은 소변에 옷 젖는 줄 모른다고.
이제 제대로 가요.
이래선 안 돼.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투잖아, 이거. 씨. 에이스 과감히 버려. 카로가 아투나 카투나.
별론데. 아, 별로다 이건.
콜, 콜.
자, <laughs> 나 오늘 봉, 봉, 봉날이야? 봉이 이렇게 뜨네. 이러면 이제 봉인 줄 알죠. 갑자기 이 원페어가 했는데 어, 치고 나오면 에, 봉인 줄 알죠. 자, 스트레이트 뜨고 그러지 마.
One pair.
그렇지. 푼돈 먹었지만 어, 분위기 반등에 성공하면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Let's get it all! 예, 가주자고요. 오 정도. 너무 낮은 건 내도 좀 그래. 자만심이 허락질 않아.
체크. 콜, 콜.
야, 이거 뭐 이러니. <laughs> 패가 너무 안 좋다. 이거 뭐니. 나도 하프인 척 해보자. 근데 오른쪽에 진퉁으로 지금, 예, 떴어요. 뭐 아투 정도 되는 것 같죠? 콧물이 나오네. 예, 좋은 거예요. 삥 다음에 하프 나오면 경계해야 돼요. 아, 받기만 했으면 아투.
콜, 콜. 플러시.
자, 플러시 아투. 그렇죠. 안녕히 가시고요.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다음엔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이게 돈빨이 지금 안 벌리잖아. 그렇다면 새로운 방법, 안 되는 방법으로 계속하는 거. 그거 안 좋은 거잖아. 자, 원.
콜, 콜, 하, 콜, 콜,
자, 오른쪽 위에 모양 좋고요. 어머, 콜만 가자. 이거 별로다, 패가. 예. 어이씨, 자, 약하니까. 다들 약한 모습. 어머, 마지막에 아투 떴니? 너 그러기 있까니 없까니? 큰 돈 안 잃었어. 자, 아, 축하해줘요. 아우, 콧물이 나오니. 요새는, 아, 맑은 날씨, 먼지 없는 날씨 보는 게 정말, 어, 오늘 진짜 봉데이네.
하, 콜, 콜.
저 초반에 하프를 쳐줘야 이런 그 패가 들어왔을 때도 의심을 안 삽니다.
하, 콜, 콜.
자, 오른쪽은 뭐 일단 아투 또는 카투, 뭐 아, 아투가 아니라 아투지. 카투는 무슨 삥만 나오죠.
다이, 콜.
야, 푼돈 가져가네요. 아원이죠. 예. 자,
정말.
아원은 원페어도 춤추게 한다, 그런 말이 있죠.
시작합니다.
업되거든 사람이. 삼 원 버려. 괜히 버렸네. 괜히 버렸어? 이거 갈 필요 없어.
콜, 하.
자, 방 옮길게요. 음, 가자.
어서 오세요.
가자.
게임을 시작합니다.
가자. 만만한 자니. 어머, 자원이 꽂혀버렸어. 카투.
콜, 콜.
콜.
자, 그, 자, 왼쪽 경계해야 되죠? 에, 플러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머, 마운틴 나 또 흥분했어. 어머, 저 플러시 각인데 쿼터만 또 하프 치겠지. 오케이, 떴네요. 플러시.
Two pair.
텐투 너 이리와. 이리와. 고맙다는 얘기 하려고. 이리와. 귀가에 고마워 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서 불렀어. 자, 이렇게 가야죠. 이건 뭐. 아, 콧물 미세먼지 아주 그냥. 삼 원페어. 마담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에, 좀 이따 마투라고 우겨볼 생각도 있어요. 근데 못 우기겠어. 너무 패가 지금 별로여서. 아투? 아투? 음, 얘는 또 하프 나와야 정상이죠?
Die. Die.
자, 가보입시다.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자, 이제 좀 점핑을 해야 되겠어요. 돈을. 저, 내 패가 약해 보여서 확 쓸어 담는 경우가 있고, 꾸준히 계속 이겨서 에, 좀 가는 경우가 있고, 그렇죠. 아원.
하프. 하.
콜만 따라가요. 원페어니까 아직 뭐 아투 이상 기대하기 힘드네요. 예. 아투도 안 되겠는데 이땐 하프 쳐. 왠지 애들이 패가 안 좋으면 알아서 죽는데, 근데 히든까지 가면 또 다 따라온다고. 이건 죽을게요. 아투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 지금 오른쪽에서 카투였으면 제가 아투가 확실히 돼 있었다면 좀 가보겠는데, 어, 이리와 이리와.
Two pair.
아, 근데 내가 아투로 안 변했을 수도 있잖아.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응? 삼백 얼마를, 삼백억을 받을 수는 없잖아. 그래서 그러잖아. 자, 구십 제이 큐케이. 오라. 어이. 어씨, 원. 체크.
콜. 하. 콜. 콜.
자, 여기서 뭐, 오, 액면이, 액면이 구오오구. 진짜 떠라, 풀하우스 떠라. 이건 독서실에 온 느낌? 아, 이거 안 먹혀. 근데 다 살아있기 때문에, 음, 안 먹혀요.
Die.
예, 다 먹어 잡쏴.
다.
어, 센패를 내놔볼까, 이번엔?
잠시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자, 어, 좀 이렇게 패로 먹는 거 있잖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패, 패. 카로 한번. <clears throat> 에이, 안 붙네.
체크.
근데 에이케이가 있으니까 한번 여기는 뭐 액면 나쁘지 않아요. 뭐하니 이분은.
콜.
어, 이분 심호흡 길게 가져가네. 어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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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도 기세면 안 죽어. 방해동할까? 여기 뭐 오른쪽 위에 승리죠. 예, 다 해야겠죠? 새 가슴인데. 하, 숨, 숨가쁩니다. 짜투, 어머, 반전. 나 이러면 또 못 가지.
이제 제대로
딴 방 갈라는데 잠깐만요. 어, 여러분들은 패 좋으면 살아. 그럼 다 읽히잖아.
시작합니다.
그 여기는 긁어 담으면 되지. 봐봐요. 어머, 딴 분들이 왔네. 나가세요. 나가시라고요? 십 뜨면 되고 십 뜨면 스트레이트 또. 어머, 떴어. 플러시.
콜.
자, 일단 이제 상대 나오는 걸 잘 봐야 돼요. 이렇게요. 콜이죠.
플러시. Two pair.
네, 이리 오시고요. 고마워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 괜찮죠?
게임을 시작합니다.
가뭄에 콩나는 느낌. 스페이드로 쭉 가? 에이, 짜원.
체크.
짜원 가지고는 뭐 이렇게 그렇게 저렇게 못하겠네요. 자, 아트로 느끼도록. 예, 싸니까, 믿으니까 아트. 사를 A라고 보고. 아, 참, 그걸 또 뜨니?
One pair.
저분 나빠도 나빠도 진짜 나빠도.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세게 시동을 좀 걸어보자고요. 시동을 좀 세게 걸자고요. 하트! 오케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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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자, 에이스 하트 하나 떠봐. 어머, 이번엔 좀 달린다들. 조심해야 돼. 어, 됐어. 일단 조심해야 되는데. 체크 나왔죠? 어, 네, 올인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몇 명 죽어야 되는데 너무 다들 자신있게 나오니까 이거 스트레이트 막 이런 거면 대박이고요. 뭐 트리플 봉 잡고 이런 사람들 있으면 대박이고요. 하여튼 플러시는 나오지 마. 플러시 이상은.
콜.
예.
콜. 탑. One pair.
One pair.
Full.
플러, <laughs> 내가 염려했던 게 이런 거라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